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스커버리카 임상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옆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DH 330 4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저희가 판매를 했다가 다시 매입을 하게 되었어요. 자, 이번에 매입한 제네시스 DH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차는 저희가 한 2년 정도 전에 팔았어요. 팔았다가 고객님께서 이번에 저희한테 다시 판매를 하셨고요. 매입하기 한 달 전에 미션 오일은 교환을 했습니다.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지금 상품화가 다 완료돼 가지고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 앞면, 옆면, 후면, 다시 옆면 이렇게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제네시스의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DH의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운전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옆에 이렇게 조수석 시트도 양호합니다. 지금 도어 트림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버튼, 밑에는 렉시콘 오디오가 있고요. 지금 센터 fascia 이렇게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 14만 1100km. 그리고 지금 핸들 까짐 없고요. 핸들 상태 양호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저 위에는 HUD도 있습니다. 지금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지금 센터 fascia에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쭉 보시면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요. 뒷좌석도 시트 상태 깨끗해요. 이렇게 뒷좌석에 앉아서 보시면은요, 조수석 시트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버튼 누르면 뒤에 커튼, 그리고 다시 버튼을 누르면 조수석 시트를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뒤에서 앞에 오디오들을 다 조정할 수 있고요. 트렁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 차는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차입니다. 이번에 제네시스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